BNI referral의 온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, 여러분 인생이 아니라 우리 BNI 활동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장 찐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? 아, 이게 뭐가 많이 업데이트가 됐네요. 가운데 화면 상단에 보시면 <laughs> 벌써 막 찍으시네요. 네, 반갑습니다. 준비 많이 하셨군요. 상단에 보면 옵션 보기가 있고 그걸 클릭을 하시면 주석 작성 그걸 클릭을 하시면 이제 스탬프가 있습니다. 이제부터 스탬프를 찍는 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잠깐 지워주세요. <laughs> 지워. 어디 갔어요? 제가 컨트롤 여기서 안 되네. 네. 그 BNI 다양한 활동들인데 그 중에 어떤 것이 제일 찐인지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BNI는 이렇게 7가지 핵심 가치가 있습니다. 주는 자가 얻는다, 관계 증진, 평생학습, 전통과 혁신, 긍정적인 태도, 책임 인정. 이 7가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BNI 활동의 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낙서 그만! <laughs> 아, 관계 증진 좋습니다. 네. 네, 서욱희 대표님, Givers Gain. 네, 전민희 대표님, 긍정적인 태도. 네. 허수영 대표님, 긍정적인 태도 좋습니다. 이렇게 BNI에서는 다양한 아주 좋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 주석 지우기 좀 해주세요. 누가? <laughs> 아, 여기 있다. 아, 제가 지우면 되겠습니다. 지우기 일단 다 지우겠습니다. 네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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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잠깐 스톱입니다. 아직 그럼 BNI에서 여러분들은 이분과 이분 중에 누가 더 찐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그렇죠. 네, 그럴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BNI에서는 referral의 온도가 있습니다. BNI referral의 온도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referral 주시면서 밑에 얼마나 뜨거운지 온도를 체크하는 걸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이 온도 1도부터 5도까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찐 온도 첫 번째 1단계를 찍으실 때는 어떤 경우냐면 나의 이름을 사용하도록 그냥 허락만 해주시는 거예요. 허락만. 아, 다음부터 이거 하지 말아야겠네요. <laughs> 네. 내 이름, 대표님, 제 이름을 팔면은 잘 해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제 이름만 파는 거. 2단계는 명함이나 이메일을 전달해 주시는 겁니다. 명함하고 이메일까지 전달해 주시면은 그분이 좀 더 좋으시겠죠.
3단계가 BNI 추천하는 양질의 referral의 시작입니다. 어떤 문제가 있는지 서로에게 연락을 해주고 도와주는 거예요. 아, 이 대표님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대표님께서 이것 좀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3단계부터는 그 문제점에 대해서 전달해 주시는 거예요. 4단계는 두 분이 만날 수 있는 미팅 장소를 섭외해 주시고 일정까지 잡아주시는 게 3단계입니다. 마지막 5단계는 미팅에 함께 참석을 해서 서로 계약이 잘 성사될 수 있도록 서로에게 잘 좋은 이야기를 해줘서 분위기를 잘 만들어주고 관계를 강력하게 묶어주는 겁니다. 여러분들은 1단계 referral 하실 건가요? 5단계 referral 하실 건가요? 지금은 눌러주세요. 몇 단계 하실 거예요? 아, 허수영 진짜 저분 강퇴 안 됩니까? <laughs> 네, 맞습니다. 여러분들 다 5단계에 강력한 referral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 5단계 referral 할 준비 되셨죠? 이제부터 나가서 모두 5단계의 강력한 referral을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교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